네, 안녕하세요. 청담패밀리의 유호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또 이렇게 금손과 똥손의 게스트분을 이렇게 한번 모셔봤는데요. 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랜서 MC로 활동하고 있는 김민지라고 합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금손과 똥손에 오시게 되신 혹시 계기가 있을까요?
네. 간혹 이제 새벽이나 이른 아침에 콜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아, 음,
그럴 때는 샵이 닫은 상태고 집에서 혼자 해야 되는데 워낙에 똥손인지라 아무리 해도 해도 그 컬도 살지 않고 볼륨이 살지 않아가지고 SOS를 요청하고 싶어가지고, 예, 그래서 이렇게 직접 왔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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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S 요청하셨군요. 혹시 평소에 좀 볼륨이 많이 좀 죽으시나요?
제 머릿결 자체가 뭐 숱도 적다 보니까 많이 볼륨 하려도 지속력이 좀 짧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그러면 일단 오늘은 볼륨을 좀 살리는 쪽으로 가면서 가고, 오늘 보니까는 매직기를 하나 준비를 해서 오신 것 같더라고요. 그럼 혹시 오늘 고데기로 어떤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으시나요?
저는 이렇게 볼륨감 있는 S컬 가능할까요, 쌤?
가능할 것 같아요. 일단은 볼륨도 한번 살려보고 자연스럽게 S컬로 살리는 느낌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이번에는 얼굴형을 진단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혹시 평소에 생각을 하시는 얼굴형이 있을까요?
이렇게 만져보면 턱이, 예, 각이 져 있어요.
각이 졌어요?
아무래도 각이 져 보이면 얼굴이 더 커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컴플렉스가 좀 완화될 수 있는 그런 스타일링도 있을까요?
스타일링? 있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스타일링을 이쪽 광대 라인을 좀 가려주면서 얼굴을 좀 작아 보일 수 있게 하는 S컬 스타일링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게스트분님께서 직접 가지고 오신 제품들로 해서 스타일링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쓰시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네요.
이 제품 하나하나 다 직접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을 하세요? 직접?
네, 사용하고 있어요.
어떻게 사용하시죠? <laughs> 네.
제일 처음 이제 샴푸하고 나오면은 이제 예, 에센스 오일, 이 에센스 오일을 이렇게 한번 펌핑해서 이렇게 적셔주고요.
이거 혹시? 에센스? 에센스로 하시겠죠?
그 다음에 드라이 하기 전에 이제 완벽하게 마르기 전에 이렇게 이쪽쯤에 볼륨 주거든요.
드라이.
이렇게 놓고 그다음 이 상태로 이렇게 드라이를 주는데 솔직히 볼륨이 오래 가지 않아요.
네. 네. 나중에 스프레이로 한번 고정을 해주시는 게 좋죠.
아, 그러긴 한데 제가 이제 제일 마지막에 세팅이 다 된 다음에 이 세팅용 스프레이를 뿌려요.
그렇죠.
근데 뿌려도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루프를 넣는 그 각도가 좀 너무 이렇게 볼륨이 좀 잘 죽는 그런 각도 같아서 그건 제가 좀 이따가 한번.
황금 각도가 따로 있나요?
네, 있죠. <laughs> 황금 각도가 있죠.
매직기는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날리지 말아라.
끝에만.
이렇게 날리지 말아라.
아, 날리지 말아라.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는 그 정도로만 쓰고 있어요.
<laughs> 아, 웃기다. 예. 근데 이제 고데기가 되게 좋은데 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네.
좀 이것보다는 좀 굵은 타입의 고데기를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네, 이제 뿌리 볼륨을 살리는 레슨부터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섹션을 타실 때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롤의 크기대로 해서 섹션을 타주세요. 이만큼 타주신 다음에 빗질을 뿌리 바깥쪽으로 해서 빗질을 깔끔하게 해주세요. 해주신 다음에 뿌리 안쪽으로 해서 안착을 시켜주신 다음에 반바퀴만 돌리고 나서 안착을 시켜주세요. 드라이의 원리는 열과 뜸이에요. 그래서 열을 먼저 한 번, 두 번, 세 번 넣어주신 다음에 뜸을 2초에서 3초 정도 주시고 나서 뺄 때는 이렇게 빼는 게 아니에요. 바깥쪽으로 해서 쭉 빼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볼륨이 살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제 혼자 한번 해볼 건데 괜찮으시겠어요?
한번 도전해 볼게요, 쌤.
도전!
네, 처음에는 섹션을 해서
타주시고 빗질을 이렇게 끝까지, 그쵸?
까지
잡고 나서 안착.
나서 안착.
안착을 시키고 나서 그대로 덮기. 한 번, 두 번, 세 번, 1, 2, 3. 빼주세요. 위쪽으로 쭉 빼. 살죠? 어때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죠?
네.
살죠?
와, 와, 살아요.
살아요, 안 살아요?
이렇게 공간이 생겼어요.
살죠?
네.
살죠? 자, 이제 매직기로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우리 이제 민지 씨는 이쪽을 좀 이제 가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밑쪽은 C컬로 해서 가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쪽은 자연스럽게 해서 뒤쪽 방향으로 웨이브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뿌리부터 잡고 한번 훑어주세요.
훑고 나서 살짝 니은자를 그린다고 생각을 하시고 밑 쭉 빼주세요. 빼고 한 번만 손으로 훑어주세요. 이렇게. 자, 다음 섹션 끝에 넣을 때 훑어주고 그리고 니은자를 그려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살짝 꺾어서 빼주고 나서 바로 한번 잡아주세요. 다음 섹션, 자, 뒤쪽 방향으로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훑어준 다음에 잡아서 한 바퀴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주고 끝처리 이렇게 하고 한번 훑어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음 섹션 한번 펴주고 그리고 뒤쪽 방향으로 2분의 1 지점에서 반 바퀴 잡아주고 다시 반 바퀴 잡아주고 그 다음에 한번 훑어주세요. 자, 이제 반대쪽은 우리 이제 게스트분님께서 직접 혼자 한번 해보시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한번 쭉 펴주시고요. 그리고 3분의 2 지점에서 니은자로 살짝 꺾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쭉 빼주시고 나서 손으로 한번 훑어. 그렇죠. 펴주고 나서 넣을 때 깊게 넣어야지.
펴주고.
깊게 넣어. 넣고 감아. 한번 감아. 감아주세요. 그렇죠. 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빼고 나서
여기서 끝에만 이렇게, 이렇게.
끝처리만. 그렇지. 나쁘지 않아요. Not bad.
<laughs> 나 빼들.
<laughs> Not bad. Not bad. 어떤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런 부분 이렇게 니은자로 조금씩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면 되고, 여기도 끝처리가 안 되어 있죠?
네. 네.
끝에만 이렇게 잡아줘. 이렇게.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뒤쪽 방향으로 넘겨줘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잡고 한 번만 그냥 펴준다는 생각으로 열을 넣고 나서 손으로 한 번만 훑어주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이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이제 한 거고 왼쪽 같은 경우에는 우리 게스트분이 직접 하신 건데 어떠세요?
선생님이 그 포인트를 되게 잘 잡아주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포인트에서 섹션을 나눠서 돌리면 되는지. 그래서 집에 가서 조금만 더 연습하면 쌤이 완성해준 컬의 느낌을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용기를 얻고 갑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마무리를 해봤는데 어떠세요?
오늘 오길 참 잘했다.
아, 잘했다?
네, 진짜 잘했다라는 생각이 지금 들고 있고요.
네네네. 그리고
네, 그리고 원래는 오늘 저녁에 약속이 없었지만 오늘 이 완성된, 네, 컬이 있으니 보여주러 나가야겠죠?
오늘 또 잡으시려고요? 컬 아, 보여주러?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제 금손과 똥손 단발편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오늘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